여러분, 시범이 이제 작정했나 봅니다. 미스터 올림피아 사관왕에 이어서 엄청난 규모의 대회인 미스터 히말라야에도 출전하였습니다. 전 세계 모든 보디빌딩 팬들을 속이고 몰래 출전했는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은 해발 8,000m가 넘는 세계 최고봉들이 위치해 있는 아시아 중부의 산맥이며 지구의 지붕이라고도 불리는 최고의 산입니다. 미스터 히말라야는 세계의 최고봉을 표방하며 보디빌딩 업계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히말라야는 세계적인 대회인 만큼 생방송을 진행했는데요. 정말 어렵게 입수한 크리스 범스테드의 미스터 히말라야 출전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범의 이름이 히말라야식 고유의 언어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시범이 그동안의 훈련이 전혀 아깝지 않은 컨디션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보여준 자세는 front lat spread입니다. 엄청난 볼륨감의 광배근과 함께 미소를 잃지 않는 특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Find me in the corner of the room, not ready
이어서 side chest입니다. Side chest에서는 상체에 충분한 볼륨감을 보여줍니다.
Don't wanna be alone, but I'm not
Front lat spread에서 보여줬던 엄청난 볼륨감과 함께 완벽하게 갈라진 근육의 분리도와 선명도를 보여줍니다. 이어서 side triceps로 팔의 두께감과 삼두근의 선명도를 보여주고 다양한 자세들을 이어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스터 히말라야식 전통 인사로 전 세계의 보디빌딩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인사하며 마무리합니다. 시범의 인기를 업은 미스터 올림피아는 점점 성장해가고 있는데요. 이번 미스터 히말라야 출전으로 인해 미스터 올림피아의 인기가 한풀 꺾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심플머슬 정보였습니다.